취도는 신라 29대 태종무열왕 때 무인입니다. 취도는 사량 사람이며 남아 치복의 아들이다. 기록에 그 성씨가 전해지지 않는다. 형제가 셋인데 첫째가 부가, 둘째가 취도, 막내가 핍실이었다. 취도는 일찍이 출가하여 법명이 도옥이었으며 실제사에 머물렀다. 신라 29대 태종무열왕 때 백제가 와서 조천성을 공격하자 태종무열왕이 군사를 일으켜 나가 싸웠으나 결판이 나지 않았다. 이에 도옥이 그의 무리에게 말하였다. 내가 듣건대 성녀가 된 자는 먼저 학술에 정진하여 본성을 회복하고 그런 다음 도의 쓰임을 일으켜 타인을 이롭게 한다라고 하였다. 나는 모습만 성녀와 유사할 뿐 한 가지 선도 취할 것이 없다. 종군하여 죽음으로 나라에 보답하는 것만 못하다. 성복을 벗고 군복을 입으며 이름을 취도로 바꾸었는데 의미는 달려가서 군인들의 무리가 되겠다는 것이었다. 이에 병부에 가서 삼천당에 속하기를 청하고 마침내 군대를 따라 적지에 이르렀다. 막상막하로 우열을 가릴 수 없자 창과 검을 가지고 적진에 돌격하여 힘껏 싸워 적 몇 명을 죽이고 그도 죽었다. 그 후 671년에 신라 30대 문무왕이 군사를 일으켜 백제 국경의 별을 짓밟게 하였다. 마침내 백제인과 웅진의 남쪽에서 싸웠다. 이때 취도의 형인 부가가 당주로 싸우다 죽었는데 공을 논하니 제일이었다. 684년에 고구려의 남은 적이 보덕성을 차지하고 반란을 일으켰다. 신라 31대 신문왕이 장수에게 명하여 그들을 토벌하게 하였는데 핍실을 기당제감으로 삼았다. 핍실이 떠날 때가 되어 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나의 두 형은 이미 임금을 위한 일에 죽어 명성이 길이 남았다. 내가 비록 어리석지만 어찌 죽음을 두려워하여 구차하게 살 수 있겠느냐. 오늘 그대와 살아서 이별하지만 끝내는 사별일 것이다. 상심하지 말고 잘 살아라. 적진을 상대함에 미치자 홀로 나가 힘껏 공격하여 수십 명의 목을 베어 죽이고 그도 죽었다. 신문왕이 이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탄식하며 말하였다. 취도는 죽을 곳을 알았고 형과 아우의 마음을 분발시켰다. 형부가와 아우 핍실 역시 의리에 용감하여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으니 장하지 않느냐. 모두에게 사찬의 간등을 추증하였다.